도망칠 수 없다.
처단한다.
원한은 서리로 갚겠다. 부서져라. 자, 하, 핫. 용서를 빌어라. 자, 하, 하. 다들 힘내세요.
헤앗!
가루가 되어라. 하.
잘자.
포영 간파. 지금이 정멸의 시간.
헛! 하! 헛! 위협 타격. 견고한 얼음은 원한을 끊어내지. 헥! 하! 흠! 하! 용서를 빌어라.
온 세상을 따뜻하게.
얽혀들어라. 아프다고 울지 마. 회수.
저기 안녕. 발포! 다음 저기 안녕.
제게 맡기세요. 기사의 품격에 주의하겠습니다.
자! 하! 헛! 야! 야! 저기 안녕.
징벌의 빛.
도망칠 생각 마. 두려움에 떨어라.
지금이 정멸의 시간.
헛! 헛! 하! 헛! 헛! 다들 힘내세요. 헛! 뒤로 물러 가루가 되어라. 하!
잘자.
원한은 서리로 갚겠다. 눈에는 눈. 핫! 헥! 하! 서둘러.
포영 간파.
처단한다.
무념 단절.
심판한다. 두려움에 떨어라.
적을 제압하겠습니다. 우선 얼어붙은
도망칠 수 없다.
견고한 얼음은 원한을 끊어내지. 판결한다. 핫! 하! 흠! 흠! 가루가 되어라. 하!
짜잔!
잡았다. 회수. 마무리. 작업.
반짝이는 순간!
계속 공격해! 조심해! 조심해!
레이드의 예절에 주의하겠습니다.
조심해! 발포!
바위 저기 안녕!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아프다고 울지 마. 잡았.
전장을 청소해야겠군요.
샷! 야!
따라잡을 수 있어요.
등장! 저기 안녕!
아프다고 울지 마. 회수. 얽혀들어라.
온 세상을 따뜻하게 피할 수 있겠어? 발포! 바위 원석이다!
레이드의 예절에 주의하겠습니다. 깔끔하게 처리해야 돼.
샷!
따라잡을 수...
고용 간파. 도망칠 생각 마. 잘자.
돌파구를 열겠습니다.
지금이 정멸의 시간.
헛! 하! 원하는 서리로 갚겠다. 눈엔 눈. 하! 자! 핫!
심판한다. 처단한다.
이어 사격! 부상자는 제게 맡기자.
징벌의 빛.
핫! 얼어붙은 서리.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도망칠 생각 마. 두려움에 떨어라.
적을 제압하겠습니다. 돌파구를 서둘러. 핫! 견고한 얼음 원한을 끊어내지. 부서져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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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흠! 자!
무념 단절.
조심해! 계속 공격해!
날 찬송하렴. 내 이름으로.
헛! 마무리. 작업 끝.
바위의 무게는 사람을 안심시켜요. 기사의 품격에 주의하겠습니다.
야!
춤추고 싶니?
네가 올 것을 예언하지.
함께 춤춰볼까?
영원한 오아시스를 위하여.
반짝이는
얽혀들어라. 잡았다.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고. 정면 기습이다. 발포!
메이드의 예절에 주의하겠습니다.
아니, 아흔아홉.
드디어
영원한 오아시스.
적어도.